천구백구십삼 년 저명한 학술지 사이언스에 충격적인 논문이 게재됩니다. 네덜란드에 있는 한 가족의 남성들을 연구한 결과였는데요. 이 집안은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이 삼 대에 걸쳐 대단히 공격적이고 폭력적이어서 사회에 적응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들이 사망한 후 유전자를 검사했더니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모두 감정과 흥분, 쾌감 등에 관여하는 뇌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과 세로토닌 및 노르아드레날린 대사를 관장하는 엠에이오에이 효소가 부족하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악의 유전자를 증명하는 연구 결과였죠. 끔찍한 연쇄살인범이나 토막살인범. 여러분들은 그들이 원래부터 그렇게 흉악한 인간으로 태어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네덜란드의 돌연변이 가족처럼 범죄자 집안은 대부분 대대로 폭력적인가요? 악마의 유전자는 정말로 따로 존재하는 것일까요? 쌍둥이의 경우 한쪽이 범죄자일 경우 다른 한쪽은 어떤지 연구한다든가, 입양아 중에 범죄자가 나올 경우 생부모가 범죄자인 경우와 양부모가 범죄자인 경우를 따져본다든가, 이런 연구들은 모두 범죄자적 소질이 타고난 것인지 아니면 자라온 환경에 의한 것인지를 알아보기 위한 것이죠. 최근에는 폭력성이나 가학성을 불러일으키는 디엔에이에 대한 연구가 활발한데요. 이천일 년 미국 신경과학학회에서도 폭력 유전자가 화제를 불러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진첸 쉬라는 박사가 쥐에게서 엠에이오에이 효소 생성에 관여하는 유전인자를 제거해서 세로토닌이 무한정 분비되도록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쥐는 다른 쥐들을 물어뜯고 연구진까지 물어뜯는 등 극단적인 공격, 폭력, 가학 성향을 나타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쥐는 쥐고 인간은 인간이죠. 인간을 대상으로 이러한 생체 실험을 할 수는 없으니 폭력 유전자가 인간에게도 존재하는지는 아직 증명되지 못한 셈입니다. 사실 범죄자는 타고난다는 이른바 생매적 범죄자 이론의 창시자는 십구 세기 범죄학자 롬브로소입니다. 롬브로소는 타고난 범죄자는 팔이 지나치게 길고 털이 많고 머리가 크고 코가 매부리 코라고 했죠. 원시 조상의 야만적 공격적 본능이 격세 유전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롬브로소의 이론대로 털이 많고 머리가 크고 매부리코인 사람을 타고난 범죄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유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과학계의 주류는 단일 유전자의 이상이 살인 등 폭력 성향을 결정짓는다는 주장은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정 유전인자가 자라면서 폭력성으로 이어질지 혹은 예술성으로 이어질지는 누구도 알 수 없죠. 인간의 많은 부분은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자랐느냐에 따라 바뀌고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물론 유전학이 더 발전한다면 인간의 모든 것이 유전적으로 설명될 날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던져보죠. 만약에 잔인하고 흉악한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범을 미리 알아볼 수 있는 유전자 검사법이 발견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심지어 그 정확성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에 이른다면요. 여러분은 신생아 유전자 검사를 통한 특정 폭력범죄자 조기 발견 및 특별조치법에 찬성하시겠습니까?
다음 소식입니다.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범을 미리 알아볼 수 있는 유전자 검사법이 발견됨에 따라 앞으로 신생아들에게 의무적으로 유전자 검사를 받게 해 사이코패스 유전자가 발견될 경우 특별 조치를 취하도록 하는 법안이 현재 논의되고 있습니다.